일찌감치 누르고요. 지금 당장은 안 되고요. 저는 지금 해설 중이니까. 아, 힘들어. 지금 롤챔이에요?
롤챔 지금 한다고요?
아, 롤챔 오늘,
재방송?
재방송?
아, 근데 오늘 롤챔 하나? 롤챔 보고 싶은데 갑자기. 아, 안 하네요.
요즘 안 하는데요?
아, 힘들다. 이 경기 끝나고 왜 또 하냐면요, 일단 한 분이 레넥충 중에서 안 오셔서 그분 대신 하되 대신 방금 전판 녹화를 못했어요. 그래서 녹화해드릴게요. 아, 계속 까먹어요. 녹화를 은근슬쩍 가끔씩 까먹어가지고.
근데 이거는
네, 이게 마지막 경기입니다.
PRX님이 조금 불리하시죠.
부담되시죠? 약간 성향이 다 나왔거든요. 네, 이번에도 PRX님이 이기시면은 all kill입니다. 첫 all kill.
그리고 레넥톤은 첫 all kill 당하는 비운의 챔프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레넥톤들도 top계에서 얼굴 못 들고 다니는 거예요. <laughs> 그냥 어? 레넥톤? 아, 그 충들! 이런 반응이 나오는 거죠. <laughs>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걔네들? <laughs>
레넥톤의 스킬 메커니즘이 되게 좋아가지고
그쵸. 어차피 근데 정글러 없으면 거기서 거깁니다. 딱히 그런 거 없어요. 자, 일단 오늘 경기 일정 이거 지우고 지우고 아, 지우고. 아, 힘들다.
오늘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럼블 레넥전까지 하실 건가요?
아니요, 거의 다 끝내야죠, 최대한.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 다 여기까지 했으니까 여기서 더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좀 들긴 듭니다. 왜냐면 다 한 번씩은 하셨거든요.
네.
다 한 번씩은 하셨고, 이거 이제는 오후 8시부터는 1회충하고 이거 승자전으로 들어가는데 이거 승자전까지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단 미니언도 생성되었고
일단 지금 8시고 6시고 8시 전을 지금 한다고 치면은 만약에 지금 이 3경기 이거 레넥충 럼블충 중에 이기신 분들, 럼블충 아마 럼블 쪽에 안 나오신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PRX님이 all kill 하시면 그러면 또 럼블 쪽 분들이 기다리신 분들이 또 손해니까 마지막 이거 이 경기 1회충 대 럼블충까지는 가던가 아니면 레넥충이 다시 역올kill을 할 경우 이것까지는 하던가 뭐 이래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나오신 분들이 계시니까 못 나오신 분들.
일단 레네토님 영약을 사오셨고요.
네, 경기하겠습니다. 일단 6 지금 당장 돌리면요, 이 경기 끝나고 곧장 돌리면은 가능할 겁니다. 8시 경기까지는 가능해 할 거예요. 기다렸다가 하는 게 아니니까. 네, 지금 라인 밀고 있죠, 럼블이.
둘 다 일단 와드 쪽, 아니, 부시 쪽에 와드를 박았어요.
오,
평 Q 좋아요. 근데 레벨이
레벨 2 먼저 찍었죠.
레넥톤도 레벨 2입니다.
<laughs>
CS는 레넥톤이 우세를 가져가고 있고요. 근데 별로 의미가 없죠. 하나 차이는.
그렇죠. 하나 차이는 뭐 이제는 4개 차이긴 한데 이거는 웨이브 먹으면 뭐 비슷해지거나 그런 것들이라 아, 그만 좀
분노 차징 레벨 3. 이거 화방 빠지면은 2평 Q 들어갈 것 같, 안 들어가시네. 럼블이 CS 먹기가 진짜 참 힘들어요.
까다로운 챔프죠.
화방 때문에 이게 미니언들 그게
그래도 해보면은 좀 익숙해집니다. 좀 하다 보면.
Q 실패했습니다. Q 긁기.
큐렇게 실패했고, 아, 타워 한 방 맞고요.
대신 타워를 맞아주셨네요.
관대하죠.
포션을 쓰셨네요, 그냥.
나는 너에게 네 본인이 핸디캡을 가지는 걸 원하지 않는다. 우리 정정당당히 싸우자는 의지. 야, 아, 야, 그거 계속 얻어맞죠. 계속.
근데 CS는 앞서고 계세요.
CS는 압도적이죠. 거의 10개, 9개, 9개를 지금 앞서고 계시는데.
이렇게 가면은 레넥 쪽이 유리하죠.
그렇죠. W, 그리고 Q 한번 긁고 계속 싸우면 안 된다는 걸 아까 전에 알았거든요.
W, 평, 빠지고. 네.
이거 열관리 이렇게 나가면요, 지금 W는 별로 안 아픕니다. 네, 지금, 아니, W래. 지금 Q는 별로 안 아픕니다. 열관리 된 Q가 아픈 거지. 아, 근데 열관리가 됐어요. 이제 아픕니다, 다시. 실패했어요? 이건 안 아픈 그거죠?
분노 charging, Q, 실패.
W 때렸나요?
못 때렸습니다.
못 때렸죠. W minion한테 날리거나 그랬던 것 같은데, 실수로.
제 생각엔 지금쯤 집을 한번 갔다 오는 게 낫지 않을까.
네, 그것도 확실히 좋습니다. 왜냐면은 CS 지금 12개나 먼저 먹었기 때문에, 많이 먹었기 때문에 말이 12개지 킬 하나예요. CS 15개가 킬입니다.
영역 차이 솔직히 메꿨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이미 메꿨죠.
Q.
너무 무리할 필요 없거든요.
이건 저요, 이건 저요.
아니,
아, 이거는 아쉽게 됐죠.
그래도 이거 계속 아직 점멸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거 빠지자마자 들어가면
안 되죠.
안 되죠. 아쉽네요.
분노가 차징이 됐으면은 그냥 바로 점멸 W, 점멸 W Q 해가지고 죽일 수 있겠는데 분노가 차징이 안 됐어요.
아, 아쉽죠. 지금 채 계속 찹니다.
분노 차징.
채 계속 차요. 도란방패 플러스 특성, 그 체력의 총 3% 차는 특성 있잖아요. 그게 인내심이던가 그럴 텐데 그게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걸로 체력이 상당히 빨리 찹니다.
네. 럼블이 인내심을 찍던가요?
네, 찍습니다.
아. 제 생각에 지금 집 한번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영약도 솔직히 이득 볼 건 다 맞고.
그래도 아직 영약 쿨이 남아있기 때문에 영약 쿨 끝까지 쪽쪽쪽쪽쪽 빨아먹겠다는 의지, 그런 것 같습니다.
레벨 6입니다.
아니면 CS로 확실하게 눌러주겠다. 차라리
이거 진짜 괜찮았어요.
방금 딜교 일방적으로 제대로 잘했죠.
네. 이거는 지금 분노, 아니, 궁, 분노, 점멸 W를 노리고 있어요. 이거 걸렸죠? 걸렸죠, 이거? 이거 걸렸죠? 이거 죽습니다. 이거 죽어요. 죽었습니다.
럼블이 이거 너무 아니했죠. 경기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